네, Edit Mesh의 transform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dit Mesh의 transform, 그러니까 transform이라고 하는 것들은 우리가 이런 polygon object에서 그 변화된 값이죠. 예, polygon object의 변화되는 값, 뭐 변형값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죠. 자, 그래서 뭐 이렇게 object를 선택을 하고요. 네, 이렇게 늘리거나 아니면은 뭐 스케일을 줄이거나, 예, 아니면 로테이션을 했었을 때 이런 변형된 값입니다. 예, 이 transform을 우리가 관여를 할 수가, 제어를 할 수가 있는데요. 우선 뭐 제일 많이 쓰이는 게 우리 기본적인 수치는 그냥 일반적으로 그 WER키를 이용을 해서 나오는 거랑 똑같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올라오는데 여기다가 우리가 많이 쓰게 되는 게 이제 랜덤 값이라는 걸 쓰게 됩니다. 예, 랜덤을 적용을 해주면은 네, 올렸을 때 이런 식으로 랜덤하게 올라옵니다. 그리고 스케일을 만약에 줄이더라고 해도 예, 이렇게 랜덤하게 스케일이 주는 거죠. 로테이션을 해도 이런 식으로 전부가 아니고 이렇게 랜덤하게 움직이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물론 이제 여기 시계 같은 이런 toggle을 해주면은 네, 뭐 world축으로 되기도 하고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normal축으로도 바뀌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변형을 줘가지고 자연스러운 물체를 만들 때 원래대로 하면은 랜덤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대로 하면은 이런 식으로 그냥 올라오죠. 딱딱하게. 예, 딱딱하게 하는 것도 있지만 좀 자연스러운 물체를 만들고 싶을 때 우리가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구 같은 경우도 있겠죠. 자, 구 같은 경우도 우리가 이제 변형을 가할 때 뭐 side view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만약에 중간을 뭐 늘리고 싶다 그랬을 때 일반적으로 늘리게 되면은 네, 지금 다시 선택을 하고 네, transform을 다시 적용을 하겠습니다. 예, 일반적으로 늘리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그냥 정직하게 쭉 늘어나죠. 줄어들고. 예, 이게 마음에 들면 이렇게 쓰셔도 되지만은 좀 더 자연스럽게 늘어나고 쉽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변형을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좀 더 자연스럽게 움직이겠죠. 예, 그리고 이 옵션들은 내가 어떤 걸 선택하냐에 따라서 옵션 박스는 조금씩 바뀌어요. 랜덤인데 local center를 middle로 할 거냐, start로 할 거냐, end로 할 거냐를 정해주실 수가 있어요. 엣지를 선택했을 경우는. 그리고 face를 선택했을 때는 네, 그냥 랜덤만 존재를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존에 있는 object를 선택을 해서 자, 변형을 가하고 싶을 때, 이럴 때도 또 유용하게 쓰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자, 이동을 우리가 할 때 normal 방향으로 이동하고 싶은 경우가 있어요. 예, extrude로도 사용을 하겠지만은 이렇게 transform을 이용을 해주면 리셋으로 transform을 이용을 해주면 normal 방향으로 또 면을 좀 늘릴 수 있는 뭐 이런 팁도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object에 이제 변형을 가할 수 있는 게 이런 Edit Mesh의 이제 transform이란 기능입니다. 네, 이상으로 Edit Mesh의 transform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